4번. 아까처럼 얘들아 봐봐. 이번에는 몇 차 몇 차야? 3차랑 2차로 둘러싸인 거거든. 그러니까 두 함수로 둘러싸인 거에 문제가 나오면 뭐부터 찾아라? 교점. 교점이 먼저 알겠지? 몇 개에서 만나는지 알아야지만 그리기가 편해. 자, 그럼 첫 번째 할 일은 얘네의 교점이 몇 개인지를 찾는 겁니다. 이항을 해서 자, x 세제곱 야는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0이고 3차면 조립제법이 낫겠죠? 뭘로 할까? 1은 무조건 합이 0일 때 하는 거야. 마이너스 1 됐다, 맞지? 그러면 야는 x 플러스 1이고 야는 x제곱 빼기 x 빼기 2니까 인수분해가 되잖아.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이 됐죠. 그럼 얘들아 x가 몇 개 나와? 두 개지. 왜 하나는 똑같은 거니까. 똑같다의 의미가 무슨 말이고? 접했다. 그렇지. 그래프로는 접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X가 마이너스 1이 하나 나오고 2가 하나 나왔어요. 자, 이 3차는요. 최고차 계수가 음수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리고 잘 봐래. 야가 2차잖아. 어디로 볼록한? 아래로 볼록한 2차지. 그럼 이렇게 생겼을 거거든. 이렇게 생기는데 얘랑 몇 개의 점에서 만나야 돼? 두 점에서 만나긴 해야 되는데 만나는 거에 왼쪽에서는 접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2차를 이쪽 어딘가에서 이렇게 접하게 하고 이렇게 그리면 되지 않겠어? 그럼 여기는 접하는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지나가는 여기는 2다 라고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기 둘러싸인 이것의 넓이를 묻는 거니까 둘러싸인 건 어디서 어디를 하라 했지? 위에서 아래를 빼는 겁니다. 자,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적분할 거고요. 위에 함수인 3차에서 밑에 함수인 2차를 빼면 돼요. 여기서 여기를 뺍니다. 그럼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라는 아이를 적분하면 돼요. 마이너스 4분의 1 x 4제곱 2분의 3 x제곱에 마이너스 2x고 자, 2 들어가면 마이너스 얼마지? 4 더하기 6 빼기 4 그 다음 마이너스 1 들어가면 마이너스 4분의 1에 2분의 3에 플러스 2가 되고 얘가 사라질 줄 알았는데 안 사라졌네. 얼마고 이거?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2가 있고 얘네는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플러스 4분의 1에 마이너스 2분의 3.
나 뭐 잘못하지 않았을까? 어디?
위에요. 그거 플러스 2예요. 위에.
아, 이거? 그러니까 좀 이상한. 여기 이렇게 되는 거 맞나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자, 그러면 얘가 사라지고 6. 요거 두 개 얼마겠나 보자. 얘가 4분의 6이니까 4분의 5거든? 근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고 플러스 2. 그럼 8 빼기 4분의 5 뭘까요? 4분의 32에서 5 빼면 뭐니? 27. 그래서 4분의 27. 자, 요거는 됐어 이제. 이제 할 수 있겠지? 그 다음 보자. 24번 문제가 뭐냐? 3차 함수가 얘들아 3차 항밖에 없지. 뒤에 2차나 1차나 이런 게 있으면 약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형태인데 지 혼자 있는 거 있을 거야. 요런 아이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항상 증가하는 3차 함수 형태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요 위에 있는 점이래. 요 점에서 뭐 하라 했어? 접선을 그려야 돼. 접선. 여기서 접선을 그리면 이렇게 생겼을 거잖아. 맞지? 그 접선과 3차 함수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 공식입니다. 자, 뭐냐면 3차 함수와 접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공식 적용할 겁니다. 우선은 교점의 x좌표는 알아내셔야 되고요. 그 다음 12분의, 자 얘들아 야는 6이고 야는 10이니까 이런 숫자는 잘 외워야 돼. 12분의 3차의 최고차 계수의 절대값, 그 다음에 교점의 큰 거에서 작은 거 뺀 거의 4제곱. 자, 이렇게 외우면 편해. 이거 2차 함수 그래프지. 그럼 여기는 세제곱이야. 이건 3차 함수 그래프지. 여기는 4제곱이야. 됐죠? 요 지수 안 헷갈리게. 자, 그러면 3차 함수와 접선으로 둘러싸인 거를 구하려면 공식을 적용할 건데, 공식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 교점만 알아내시면 돼요. 요 점과 요 점을 알아내야 돼. 사실 이건 안다. 얼마고? 여기는 마이너스인 걸 알거든. 우린 야를 찾아내야 될 거잖아. 그러면 교점을 구하려면 그래도 저 접선식이 완벽해야 되지 않겠어요? 맞죠? 그러면 접선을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 접선은 뭐와 뭐를 알아야 구할 수 있어요? 접선은? 점 하나랑 접선도 직선이니까 기울기 하나 알아야겠지. 근데 기울기라는 거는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하고 나서 그 위의 점에 x좌표를 대입하는 겁니다. 미분하면 3x제곱이고 거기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얼마? 3. 그러면 기울기는 3이고 그 지나가는 점 있지, 점. 그 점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인 거야. 그러면 그 접선은 y는 3에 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3x 플러스 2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럼 우리는 요 접선과 요 3차의 교점을 찾는 거니까 x 세제곱과 방금 만들어낸 3x 플러스 2를 같게 하는 x를 찾는데 이미 알아. 뭘 안다고? 한 개는 알잖아. 마이너스 1인 걸 알죠? 나 3차를 인수분해할 때는 조립제법을 쓸 거잖아. 근데 그 조립제법의 숫자를 아는 거랑 똑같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제가 넘어가면 마이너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고 0 있는 겁니다. 그러면 조립제법을 할 때 1, 0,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하고 나서 여기 무조건 마이너스 1로 하면 된다는 거야. 이미 아는 점이니까. 그 얘는 1이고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이고 1이고 마이너스 2에 2. 근데 아들아, 여기가 접하는 점이니까 마이너스 1이 몇 번 나와야 돼? 인수분해 했을 때. 두 번 나왔어야 돼. 그게 여기에 들어있을 겁니다. 얘는요, x 플러스 1이고요. 요 아이 인수분해하면 요까지 나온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요건 중근, 그 다음에 x는 2 해서 요 교점의 x좌표가 2다 라고 알아낸 거죠. 그러면 이제 둘러싸인 넓이 있지? 이 둘러싸인 넓이는 공식으로 가는 겁니다. 몇 분의? 12분의 최고차 계수의 절대값은 1이고 큰 수는 2고요. 작은 수는 마이너스 1이니까 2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3이고 몇 제곱? 4제곱이라고 가는 거죠. 그러면 12분의 3의 4제곱이니까 3, 3 하나 약분했을 거거든. 그럼 뭐 분의?
3,
3으로 나누는 거 아이가? 4분의 얼마? 27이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요것이 공식 적용할 수 있는 또 다른 유형의 문제입니다. 자, 문제는 4S 찾는 거니까 27 하시면 될 거고요. 자, 아까 3차 함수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무슨 대칭이라 했지?
점대칭.
점대칭이다. 알겠지? 3차 함수는 점대칭이야. 자, 3차 함수가 요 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대칭이다라고 하고 나중에 미적분 배우러 가면 요게 변곡점이다라고 배웁니다. 자, 그러면 이 기준으로 대칭이기 때문에 잘 봐라 얘들아. 내가 가로로 그을 수도 있지만 비스듬하게 그을 수도 있어야 된다. 알겠지? 그러면 요거 길이랑 요거 길이도 서로 어떻다? 항상 같고 요거 넓이랑 요거 넓이도 항상 같고 이런 게 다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 유형 6번 보자. 유형 6번에서 이 3차 함수가 x축으로 둘러싸인, 일단 x축으로 둘러싸였으니까 교점이 있다는 얘기예요. 맞죠? 교점. X축과의 교점을 찾아야 되니까 인수분해 갑시다. 인수분해 할 건데 얘들아, 두 개 두 개 하면 돼. 두 개 두 개. 앞에 두 개 뭘로? X제곱으로 묶으면 뭐가 남아? X-a. 뒤에 두 개는 뭘로 묶어? 마이너스 묶으면 x-a. 이제 또 뭐로 묶어? X-a로 묶어버리면 뭐 남았어? X제곱 빼기 1 남지. 그러면 걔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까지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거 x축과 만나는 세 점이 누구죠? 1이랑 마이너스 1이랑 a제. 근데 여기 조건이 있어. a는 1보다 크대. 자, 이 3차 함수가 x축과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났는데 한 개는 1, 한 개는 마이너스 1, 한 개는 a야. 그러면 순서대로 쓰면 마이너스 1, 1, a다. 이 말이잖아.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어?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가 어떻다? 같대. 위 위의 넓이랑 이 밑에 넓이가 같대. 그 말은 이 점이 점대칭이 되는 점이었다는 뜻이고 이거랑 이거 길이가 어떻다? 같다는 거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간격이 얼마죠? 2면 이도 간격이 얼마가 돼야 돼요? 2가 돼야 되니까 A는 얼마다? 3이다 라고 찾으시면 돼요. 자, 이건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게 안 맞아 떨어지는 문제도 있을 수 있잖아, 맞지? 뭐 이렇게 중간에 애매하게 끊겨가지고 요거 요거 같다라고 하는 그럴 수도 있거든. 자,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하는지를 배워야 됩니다. 자, 보세요. 이거는 딱 맞아 떨어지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아닌 경우에 대비해야 돼. 봐라. 자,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그려져 있어. 이렇게 물었다고 해보자. 이거랑 이거 넓이가 같대. 넓이는 다 플러스지. 근데 적분으로 표현을 하면 여기 거는 플러스고 여기 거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가 돼야 돼. 근데 내가 넓이가 같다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2면 여기는 뭐가 돼야 되지? 적분의 결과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되죠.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뭐예요? 0이라는 거잖아. 적분으로 표현하면, 넓이 말고 적분으로 표현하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면 뭐가 된다? 0이 된다는 뜻입니다. 알겠죠? 얘가 0이고 얘가 만약에 a였어. 이게 fx였어. 그러면 0부터 a까지 이 함수를 적분을 하면 0이 된다라는 것의 의미가 요거 두 개의 넓이가 같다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넓이에는 음수가 없겠지만 적분에는 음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밑에 있으면 무조건 음수, 위에 있으면 무조건 양수거든. 그래서 요거 합치면 0이다 라는 걸 이용해서 푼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들아 연습을 좀 해보자.